엘앤에프 올해 1분기 적자 전망 목표가.
신한투자증권은 2일 엘앤에프에 대해 판가 하락 압력과 재고평가 손실로 인해 올해 1분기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목표 주가를 기존 18만원에서 17만원으로 하향 조정했다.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다. 정용진 신한투자증권 연구위원은 해외 진출 또는 국내 신공장 확보 계획이 다소 지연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목표 주가를 조정했다면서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성장 속도를 재개시켜줄 수 있는 대규모 수주 확보나 신제품 관련한 모멘텀이 필요하다고 설명했다. 엘앤에프는 지난해 4분기에 매출 전년 동기 대비 46% 감소한 6,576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손실 2,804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다. 정 연구위원은 물량이 43%나 감소하며 매출 하락으로 이어졌고 대규모 재고평가 손실 발생과 일시적인 가동률 하락으로 회계적 영향을 제외한 순수 영업손익도 적자 전환했다고 분석했다. 올해 1분기에는 물량 회복이 시작되나 판가 하락 압력과 재고평가 손실 잔존으로 전분기에 이어 적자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신한투자증권은 엘앤에프의 올해 1분기 매출을 전분기 대비 15% 증가한 7,550억 원, 영업손실은 1,214억 원으로 예상했다. 정 연구위원은 연말 예상했던 눈높이보다 더 낮아진 금속 가격이 문제라며 지난해 연간 발생한 2,508억 원의 재고평가 손실은 탄산리튬 가격 kg당 37달러를 기준으로 인식했는데 올해 탄산리튬 가격이 kg당 1,415달러 내외를 횡보하는 이상 대규모 재고평가 손실이 잠재돼 있다. 상반기 중 관련한 비용을 800만 1,000억 원 반영할 것으로 가정했다고 설명했다. 당분간 내실 다지기에 나설 시점이라는 의견이다. 정 연구위원은 전기차 수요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 엘앤에프는 구지 3공장 완공으로 이미 20만 티 생산체제를 확보했다면서 당분간은 투자 및 확장보다는 내실 다지기에 나설 시점이라고 말했다. 한국투자증권은 2일 에코프로비엠에 대해 삼성 SDI와의 합작법인 신공장 가동이 순차적으로 진행되면서 내년부터는 전체 시장 성장률보다 높은 양극재 출하량 증가율을 보일 전망이라며 목표주가 32만원과 투자 의견 매수를 모두 유지했다. 양극재 가격 하락에 따른 이익 감소세가 올 상반기 중 마무리되면서 추가적인 주가 하락 또한 제한적일 것이란 분석이다. 작년 4분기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액은 1조 2,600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30% 감소했을 것으로 추정됐다. 물량이 24% 줄고 가격이 낮아진 영향 때문이란 분석이다. 김정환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지난 3분기에는 가격 하락폭이 컸음에도 물량이 늘어 매출 감소폭이 작았으나 4분기는 물량마저 줄면서 재고조정 영향이 크다며 이에 영업적자도 538억 원으로 예상되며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김 연구원은 연초 주요 기업기관들의 올해 물량 기준 시장 성장률 전망치를 종합해보면 북미는 전년 대비 50% 이상, 중국은 20%대, 전 지역 평균으로는 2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작년 성장률 대비 약 20%포인트, 기존 한국투자증권 추정치 대비 10%포인트 이상 낮다고 말했다. 이어 낮아진 전망치를 반영해 에코프로비엠의 올해 양극재 출하량 추정치를 14만 6천 톤으로 기존 대비 14% 낮춘다고 덧붙였다. 김 연구원은 삼성 SDI와의 합작법인인 에코프로EM의 신공장 가동이 순차적으로 진행되면서 내년부터는 전체 시장 성장률보다 높은 양극재 출하량 증가율을 보일 것이라며 주요 고객사인 SK온도 내년부터 중국, 미국, 유럽, 한국에서 증설한 생산 능력을 가동하기 때문에 출하량 성장에 대한 의심의 여지는 없다고 분석했다. 키움증권은 이녹스 첨단 소재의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104억 원을 나타내면서 실적 개선이 본격화할 것이라고 2일 예상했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45,000원을 유지했다. 김소원 키움증권 연구원은 이녹스 첨단 소재에 대해 올해 1분기 실적은 매출액 914억 원, 영업이익 104억 원으로 실적 개선이 본격화될 전망이라며 1분기는 통상 계절적 비수기이나 인놀레드 사업부가 실적 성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다. 김 연구원은 2023년 4분기 실적은 매출액 836억 원, 영업이익 21억 원으로 당사 추정치 및 시장 기대치를 모두 하회했다며 전방 수요 부진 및 연말 재고 조정 영향으로 전 사업부의 실적이 전 분기 대비 하락했다. 특히 OLED TV 수요 부진과 동사의 점유율 하락 영향이 맞물리며 인놀레드 사업부의 약세가 더욱 두드러졌다고 했다. 하지만 김 연구원은 2024년은 매출액 4,806억 원, 영업이익 804억 원으로 인놀레드 사업부 중심의 큰 폭의 이익 성장이 전망된다며 2024년 글로벌 OLED TV 패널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 36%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점유율 확대 효과에 힘입어 동사의 수혜는 더욱 강하게 나타날 것이라고 했다. KB증권은 SM의 앨범 판매량 추정치를 하향하며 목표가를 기존 14만 5천원에서 10만원으로 31% 하향했다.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다. 2일 이선화 KB증권 연구원은 엔데믹 이후 팬덤의 앨범 소비가 콘서트 등으로 분산됨에 따라 SM의 올해 앨범 판매량 추정치를 기존 2,500만 장에서 2,200만 장으로 하향 조정했다면서 이같이 밝혔다. 또 비핵심 자회사 매각 이슈가 지연되면서 2024년 영업이익 추정치도 1,820억 원에서 1,610억 원으로 11.5% 하향했다. 다만 이 연구원은 현재 주가는 중국 앨범 공구 물량 감소로 인해 낮아진 기대치를 과도하게 반영하고 있고 올해부터 기존 아티스트의 북미 및 일본 활동 지역 확장 및 신규 아티스트 데뷔가 본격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다고 강조했다. 그는 SM의 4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보다 12.0% 줄어든 2,276억 원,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21.5% 감소한 178억 원으로 전망했다. 영업이익 기준 시장 예상치를 밑도는 수준이다. 이 연구원은 3분기에 아티스트 활동이 집중되면서 4분기는 앨범 및 콘서트 매출이 상대적으로 부진한 흐름을 보일 것이라며 수익성 또한 4분기의 성과급이 일시에 반영되어 영업이익률 훼손이 불가피하다고 지적했다. 다만 SM의 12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은 13.2배 수준으로 역사적 저점인 12.8배에 가까워지고 있다. 이 연구원은 중국 앨범 공구 물량 감소에 대한 우려가 주가에 과도하게 반영되어 있다면서 에스파의 드라마 앨범에 대한 중국 카리나바의 불매는 아티스트 팬덤이 감소한 것이 아니라 기획사의 포토카드 컨셉 중복 등 전반적인 관리 미흡에 따른 불매운동으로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라고 설명했다. 그는 낮아진 기저로 인해 앨범 판매량 성장세가 회복될 시 반등폭도 더욱 가파를 것이라며 2024년에는 아티스트들의 보다 활발한 활동이 기대된다고 강조했다. 한국투자증권은 2일 에코프로비엠에 대해 양극재 가격 하락에 따른 이익 감소세는 올해 상반기 중 마무리되면서 추가적인 주가 하락이 제한적이리라고 내다봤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가는 32만원 유지했다. 전 거래일 종가는 22만 8천원이다. 김정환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올해 영업이익 추정치를 2,932억 원으로 기존 대비 50% 하향하나 전년 대비 증가율은 37%로 여전히 2차전지 소재 기업 중 높다며 양극재 가격 하락에 따른 이익 감소세는 올해 상반기 중으로 마무리될 것이라고 말했다. 김 연구원은 에코프로비엠의 지난해 4분기 매출액을 전분기 대비 30% 감소한 1조 2,600억 원으로 전망했다.
물량이 24% 줄고 가격이 추가 하락한 영향이다. 3분기엔 가격 하락폭이 컸는데도 물량이 늘어 매출 감소폭이 작았으나 4분기는 물량마저 줄었다는 게 그의 분석이다. 이에 영업적자도 538억 원을 기록했으리라고 내다봤다. 이는 시장 기대치를 밑도는 수준이다. 그는 오창과 포항 지역의 양극재 수출량은 전분기 대비 각각 49%, 37% 감소했고 특히 오창이 월별 수출량 감소가 컸다고 설명했다. 김 연구원은 올해 양극재 출하량 증가율을 낮췄다. 연초 주요 기업기관들의 올해 물량 기준 시장 성장률 전망치를 종합하면 북미는 전년 대비 50% 이상, 중국은 20%대, 전 지역 평균으론 20% 이상 성장하리라고 예상된다. 김 연구원은 지난해 성장률 대비 약 20%포인트, 기존 우리 추정치 대비 10%p 이상 낮다며 낮아진 전망치를 반영해 에코프로비엠의 올해 양극재 출하량 추정치를 14만 6천 톤으로 기존 대비 14% 낮춘다고 설명했다. 다만 그는 삼성 SDI와 JV인 에코프로EM의 신공장 가동이 진행되면서 내년부터는 전체 시장 성장률보다 높은 양극재 출하량 증가율을 보일 것이라며 주 고객사인 SK온도 내년부터 중국, 미국, 유럽, 한국에서 증설한 생산 능력을 가동해 성장성에 대한 의문은 없다고 강조했다.